자, 이 종목 어때요? 오늘 또 이번에는 또 제가 한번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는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갖고 왔거든요. 노바텍이라는 기업이에요. 노바텍이라는 기업 혹시 들어보셨나요?
안녕하세요. 시조새입니다.
노바텍이라는 기업이 있거든요.
네.
노바텍이라는 기업이 이제 태블릿 PC에 들어가는 부품을 공급하는 업체예요.
음.
네, 아마 좀 생소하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시가총액도 4천억밖에 안 되는 작은 회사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작은 회사를 왜 가지고 왔는지 간단하게 제 관점을 좀 말씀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노바텍이라는 그 기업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그 태블릿 PC, 특히나 태블릿 PC에 좀 많이 들어가는데 그거죠.
예.
이제 차폐 자석이라고 해가지고 들어가는 부품이 있어요. 근데 이게 스마트폰에도 좀 들어가지만은 알고 계세요?
그거 압니다. 예. 그게 영어로 뭐가 있는데?
네. 갑자기 또 영어를 하고 계시나?
예. 아무튼 뭐 전방위적으로 다 들어가는 부품.
네. 네, 맞아요. 그렇죠.
전력이 차단되거나 오버되지 않게 조절해주는 그 부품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동차 전장에도 이제 채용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제가 사실은 제 관점은 그 부분은 아니에요. 그 부분보다는 제 관점이, 자, 저는 이제 이게 11월 11일 날 나온 기사예요. 전면 등교 예정대로 내년 중에 태블릿 한 대씩 종합. 자, 태블릿을 공급하겠다는 얘기예요. 학생들한테.
음.
지금도 사실 태블릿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긴 한데, 자, 학교에서까지 이렇게 쓸 정도면 더 커진다.
음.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부품을 공급하는 업체는 당연히 호재겠죠.
대박인데요. 예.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먼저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볼게요. 자, 매출액이 거의 2배 이상, 2.5배, 3배 가까이 뭐 이렇게 지금 껑충했어요.
예.
영업이익을 보십시오. 영업 한 5배, 6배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아. 예. 예.
엄청나게 성장했단 말이에요.
예.
이 정도에다가 또 나머지 유보율도 높고 부채비율 적어요.
음.
영업이익률이 40% 넘어요. 자, 제조하는 곳에서 영업이익률을 보통 10% 정도를 잡아요.
40%?
<laughs> 영업이익률을 10% 정도를 보고 거기서 더 높으냐 이런 걸 보는데 40%. 게다가 ROE를 보세요.
어떻게 제조가 40%가 나오죠?
네. 그래서 제가 가져온 겁니다, 오늘. ROE도 이렇게 높죠. 자, 그냥 봐도 좋잖아요. 우리가 평상시에 공부했던 내용대로만 봐도 좋잖아요.
음.
그러면 당연히 궁금해지는 게 뭐예요? 주가의 위치, 지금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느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네.
자, 차트를 현재 위치를 그냥 일단 처음에는 주봉으로 보면은 그동안에 반영을 안 받은 건 아니에요.
네.
그렇죠? 지금도 최고점은 아니지만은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조정을 거치고 다시 상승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음.
자, 일봉으로 최근에 제가 이제 주목했던 게 사실은 이 거래량이 터졌던 요 양봉 요거거든요.
네.
이제는 뭐 설명을 굳이 따로 드리지 않아도 왜 그랬는지,
네. 아, 그거 설명해 주세요. 왜냐면 또 처음 보시는 또 시청자분도 계시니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그렇게 하시죠. 일단 추세선을 한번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전 고점이 여기를 그어보고요. 자, 그리고 거래량이 터진 때가 이때고요. 그 전에를 보면은 이때 거래량이 이때 터졌죠.
근데 이전은 고점, 이때는 이제 고점을 형성하기 이전의 거래량들이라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보는 관점 자체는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이 거래량만큼 나오는 음봉이 나오면은 이거는 힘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정도의 거래량이 계속 나오고 있으면서 주가는 무너뜨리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때부터 무너뜨린 적이 없어요. 이때 요때 보면은 가장 긴 떡볶이 양봉을 만들고 난 이후에 그 이후부터는 힘이 없이 하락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면 그 이후에 이만큼의 거래량이 또 터져주면서 하락을 했다면, 아, 이거 이제는 손익 실현을 했구나, 수익 실현을 했구나 이렇게 보는데 아직 남아있다.
네. 음,
이때 매수세들이 아직 가지고 있다.
음, 음,
이렇게 해석을 하면은, 그러면 그 다음에 거래량만 좀 나올 때가 있으면은 그때마다 사면 되겠네, 이런 생각을 저는 한단 말이죠.
네.
그게 최근이었단 말이에요. 이때 11월 18일 날, 11월 18일 목요일 날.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보이시죠? 올라가고 살짝 조정받고 있는 중이라고 보이시잖아요.
예, 예, 예.
조정받고, 자, 그 이후에 차트가 이쁘죠.
차트가 이쁜데요, 저거 지금? 예?
이제 차트를 볼 줄 아시는구나.
저거는 사야겠는데?
다만 한 가지.
예.
<laughs> 다만 한 가지. 자, 거래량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차트에서 보이는 이 거래량은 꽤 높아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보면은 거래량이 많은 종목은 아니에요.
음,
예, 거래량이 없으면은 나쁜 점이 뭐냐면 내가 고액 투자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팔고 싶은 만큼 못 파니까. 거래량이 없으니까.
음, 음,
물론 소액 투자는 가능하죠. 예, 근데 이게 시장의 주목을 못 받았다는 얘기인데 시장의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은 거래량이 어떻게 될까요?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지금은 사실은 거래량이 없지만 지금부터 모아갈 만큼 충분히 가치 있는 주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거는 굉장히 괜찮다.
음. 저 지금 거기 모양이 약간 그 낚시바늘 모양처럼 이렇게 후크처럼 생긴 게 꼬시고 있네요.
네. 지금 꼬심을 당하고 있는.
미끼를 물고 싶네요, 저거. 딱 너무 이쁘게 생겨가지고.
자, 그러면 지금 눌림목이라고 생각하면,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이라고 생각하면은 지금 조금씩 모아가도 된다. 지금이 그냥 타이밍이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사실 목표가를 따로 선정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잡는다면은 요 고점까지는 갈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이거 이상으로, 왜냐면 이때가 올해 상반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분기 때 결과 실적이 나오고 나서 아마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올라왔는지는 정확한 건 제가 이때 이 종목을 본 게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이때가 이제 보면은 우리 상반기 때 결과 실적이 나오고서 작년 매출이 260억이었는데 1분기 매출이 200억이 나왔다. 작년 영업이익이 55억이었는데 1분기에 85억을 벌었다. 이것 때문에 올라왔던 것 같아요. 자, 근데 그 이후에 2분기 때는 살짝 저조했던 게 뭐냐면 이때 매출과 영업이익을 보니까 반으로 툭 떨어졌다. 그래서 좀 조정받았던 것 같고, 3분기 때 보니까 1분기 때 이상으로 매출을 발생시켰고 영업이익도 그 이상으로 영업이익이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 반영받았던 주가보다는 더 높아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 4분기 것까지 만약에 더 나온다면, 근데 아까 뉴스도 보여드렸지만 자, 태블릿 PC를 내년에 공급하려면 지금 생산 작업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계획을 다 짜놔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네는 당연히 수주를 받았을 거라고 보면 당연히 이거보다 더 늘지 않을까, 늘 것이다.
음.
그럼 주가 위치가, 다시 주가 차트를 보면 그냥 간단하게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으로 보면 이때가 1분기 차트란 말이에요.
네.
그럼 지금은 이때보다 더 많이 벌었어요.
음.
그럼 여기 가는 게 이상하냐? 이상하지 않다는 거죠. 기업 내용과 이런 걸 봤을 때.
그렇긴 하죠.
예. 그럼 이제 거래량이 아쉬운 거 빼고는 나머지. 근데 거래량은 어차피 지금 없는 거지 나중에는 발생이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음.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예, 혹시 어떠신가요? 오늘.
아, 좋은데 사야겠네요?
<laughs> 근데 많이는 못 산, 현재는 내가 살 수 있는 정도로만 하면 되는데, 예.
네, 조금만, 네, 조금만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코스닥 제조업 치고 정말 양호한 재무구조를 갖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그 성장의 가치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
음.
예, 이 정도 매출에 이 정도 영업이익을, 그래서 이게 지금 290억이 꾸준히 유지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데, 지난번에 저희가 그 KC라는 종목 설명드리면서 두산 퓨얼셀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네. 네.
영업이익 보세요. 240억 좀 안 되죠?
네.
안 된단 말이에요. 239억, 260억 이랬단 말이에요.
네.
시가총액을 볼게요. 시가총액 보세요.
음.
자, 다시 볼게요. 이게 지금 3조 5천억이잖아요.
네.
노바텍 4천억. 근데 영업이익은 매출액이 아니라 영업이익은 293억.
네.
자, 그러면은 같은, 오히려 좀 더 많이 벌죠, 얘네가. 영업이익으로 따지면 더 많이 벌잖아요.
네.
두산 퓨얼셀보다 많이 버는데, 물론 매출은 적지만 오히려 영업이익이 저니까 더 안정적인 거지. 근데 두산 퓨얼셀보다 얘가 시가총액을 보면 9배가 차이 나잖아요.
음.
그러면 뭐 이거는 충분히 저평가되어 있고 충분히 성장주의 면모를 가지고 있다. 네, 그렇게 해석됩니다.
음.
네, 지금 이게 보고 있는 차트는 2021년 11월 25일 오후 1시 3분 차트를 지금 보고 있거든요. 지금 일단 지지선, 아까 그렸던 요 고점에 뚫었던 요 저항선을 뚫고 난 이후에 이게 지지선으로 변하니까 이 지지선을 아직 무너뜨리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는 오늘 좀 빠르게 좀 소개를 해드리겠다.
음. 네.
그래서 급하게 지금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어, 예, 예.
네, 그러면은 좀 더 관심 있게 보시다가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laughs> 네, 그거는 알아서 하시는 걸로.
예. 아, 저는 매수하겠습니다. 매수, 예, 매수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예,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laughs> 한번 좀 대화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할 말이 많으시구나. 잠깐 볼까요, 카카오페이? 왜 그러는지? 아니, 얘기는 안 할게요. 그냥 보고 끝나겠습니다.
아, 20만 원 넘었, 이야,
<laughs> 네, 오늘 이런 걸로 마친 걸로 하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카카오페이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 주사위 채널은 종목 추천이 아닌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 해당 종목의 투자로 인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방송 중에 다루는 내용은 증권사, 경제연구소, 시장조사기관, 사업보고서 등의 자료를 참고하여 제작되었습니다.